강성희 후보는 북한의 미사일 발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한반도가 지금 전쟁의 위협이 시시각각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남과 북이 서로 누가 더 잘했냐를 따질 때가 아닙니다. 지금이야말로 세계 정세가 격변하고 있고 이 과정에서 우리 국익이 무엇인지를 따져야 됩니다. 저는 우리 국익을 위해서면 미국보다도 또 중국보다도 러시아보다도 일본보다도 북한과 우리 남한이 같이 힘을 모아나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필요하다면
자, 30분, 30초 넘었으니까요. 잠깐만요. 북한의 미사일 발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그 말입니다. 북한이 미사일 발사를 했어요?
저는 네, 북한이 미사일 발사했죠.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런데 미사일 발사 이전에
아니, 미사일 발사에 관해서 제가 묻는 얘기를 해야지요.
아니 그러니까 아니 30초를 주세요.
그렇죠? 아니, 잠깐만요.
아, 그렇게 예, 말씀드리잖아요.
묻는 말에 관해서 답변을 하셔야죠.
북한의 미사일 발사는 북한에서는 자위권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그러니까 잠깐만요. 미사일 발사에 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고 물어본 겁니다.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질문하겠습니다.
네,
미사일 발사가 정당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정당하지 않다고 생각하십니까?
안타깝다고 생각합니다.
정당하냐 정당하지 않냐를 물어봤습니다.
그렇게 물어보셔도 저는 제 대답을 할 뿐입니다.